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삼 번이 이제 내려갔을 때 큰 한 시간봉 상승 다이버 롱 포지션 전략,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김재생입니다. 오늘은 짧고 간단하게 비트코인 시황을 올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먼저 지난 시황부터 한번 분석해보면 제가 이 부분에서 이미 추세가 꺾였다고 판단을 했었고, 그 이유는 요 하락 한 캔들, 요 캔들이죠. 요 장악형 캔들을 시간봉으로 보고서 아, 어느 정도 하락 추세가 나왔구나, 그 추세가 변경됨을 감지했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유튜브에서 알려드린 네, 씨엠 울티메이트 건봇이죠. 버전 쓰리로 요걸로 한번 확인해 보면 팔 번, 그리고 원래는 십삼 정도를 사용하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하락 추세를 여기서 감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조금 더 민감도를 올리면 한 이십오 정도를 올려볼게요. 이십삼, 네, 이 정도를 올리면 한 이 정도에서 차트에서 하락을 감시했죠. 근데 그것보다는 저희는 시황을 통해 조금 더 빠른 요 정도에서 하락을 감지하고 미리 시황이 나왔으니까, 어쨌든 이런 인디케이터를 보는 것보다는 그래도 공부를 하셔서 차트를 어느 정도 볼 수 있게 되면 하락을 좀 더 빨리 감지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일단 넘어가고 현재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어, 한 시간봉 알에스아이가 아래로 나갔습니다. 네 시간도 나가지 않았고, 그리고 두 시간도 아래로 나가지 않았죠. 시간봉을 봤을 때 현재는 정확한 삼 파동이 나와 있습니다. 한 시간봉 삼 파동이 고점부터 일 파, 이 파, 그리고 삼 파동. 현재는 사 파가 나온 도중이고, 그 다음 오 파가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여기는 롱 타점입니다. 일단 표시를 해둘게요. 하지만 이 파동에 문제가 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면 현재 나오고 있는 파동에서 삼 파 후에 사 파동 A, B, C가 이런 식으로 뭐 일 대일 저항과 일 점 이칠이 저항을 잘 만나게 되고 내려오는데, 이렇게 내려왔을 경우에는 한 시간봉 프레임이 너무 늘어집니다. 캔들 개수가 벌써 스물두 개를 넘어가죠. 이렇게 되면 서른 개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올바른 재생식 divergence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또 한 개, 이 고점에서 우리가 하락을 알아챘던 이 장악형 캔들, 이 고점을 연결하게 되면 한 시간봉 대하락 추세선이 나오는데 이 추세선이 이 정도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일 대일과 만난다면 사파동이 여기, 일 대 이칠이 저항과 만난다면 사파동이 여기까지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늘어지죠. 여기까지는. 그리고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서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여기에서 숏 치는 포인트가 가장 베스트 포인트로 보입니다. 요거는 시간이 정확하기 때문에 네모를 좀 작게 그려 놓을게요.
현재로서는 여기 일 번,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파동이 늘어져서 이런 식으로 맞게 되면 에이비씨 일 대일 저항과 겹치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늘어진 대한 숏 포지션 전략, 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삼 번이 이제 내려갔을 때 큰 한 시간 봉 상승 다이버 롱 포지션 전략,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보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두 번째 관점입니다. 두 번째 관점은 이 여기서 생성된 오파동을 조금 더 이쁘게 그리는 방법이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가 지금 당장 떨어져서 오파동이 이렇게 이쁘게 나와줄 경우, 그렇게 됐을 경우에 캔들 개수가 스물한 개, 조금 늘어졌네요. 이렇게 바로 내려온 스무 개까지 이렇게 내려온 전략인데 지금 당장 내려오긴 좀 힘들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는 여기서 마음 놓고 한 시간 프레임으로 상승 divergence로 롱 포지션 오픈할 수 있지만, 이게 한 시간 안에 현재 비트코인이 갑자기 떨어져 줘야 되는데 지금 같은 거래량에서 그런 하락 무빙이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제 사파동 없이 사파동에 에이비씨가 그려지지 않은 채로 그냥 이렇게 찌르고 쭉 떨어져 가지고 오파동 롱 포지션 이렇게 가는 파동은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나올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한 시간 시황 전략 대응이고, 큰 시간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네 시간 큰 특징이 없습니다. 네 시간은 별다른 특징이 없어요. 굳이 뭐 추세선을 그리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릴 수 있지만 이렇게 그릴 수 있지만 올라와서 찍기에도 여기까지 올라올 힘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사파동 맞고 떨어지는 관점이 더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아직은 하락이다. 다이버를 걸어줄 때까지는 보고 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일봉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대하락 추세선이 보이네요. 이렇게 혹은 이렇게 완전 꼭지점에서 그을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렇게 그어도 되긴 하지만 보통 큰 하락 전에 이렇게 깔끔하게 맞고 떨어진 경우가 많아요. 차트는 큰 하락 전에 이렇게 띡 맞고 떨어지는, 요 앞에는 뚫려던 흔적, 이렇게 그으셔도 완벽한 추세선 그리기인데, 이렇게 했을 때는 이미 저항을 한번 맞았죠. 일봉 하락 저항을 맞았고, 상승 시나리오는 뭐 한 시간 다이버 주고 다시 한번 도전해서 올라갔다가 지지하고 플립 패턴으로 쏘는, 그러면 전체적인 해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림도 있습니다. 그거는 이 일봉에서 이 큰 하락 추세선 여기와 여기를 찍은 그런 하락 추세선을 뚫고 지지한다면 으로 보이고요. 여기를 뚫고 지지한다고 하더라도 원래 제가 보는 오파동 고점인 이 부분과 이 부분 이런 데 찍은 혹은 이런 데 찍은 저항이 아직 한 번 더 남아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추세선으로 작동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트레이더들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저항까지 염두에 둔다면 어, 여기서 플립 패턴이 나와서 이렇게 뚫고 올라가서 지지하고 쏘는 이런 그림도 지금으로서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주봉 또한 아직까지는 하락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네, 비트코인이 단기 하락, 그리고 주봉 하락, 그리고 네 시간봉 일봉에서는 현재 지지 저항을 좀 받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 횡보죠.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서 시황 마치고 아까 올려드린 그 타점 일 번, 이 번, 삼 번 자리가 오면 적극적으로 포지션 진입을 권장드립니다. 이상입니다.